안녕하세요. 등산의 민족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삼척에 있는 덕항산을 갔다 왔는데요. 솔직히 좀 편집하는 건 오늘이지만 갔다 온 거는 사월 십삼일 날 갔다 왔습니다. 와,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등산하시는 분들 별로 없습니다. 아침 일찍 오기도 했고, 네, 한번 강행군 해보겠습니다. 지금 사월달 중순인데 거의, 예, 눈도 오고 있습니다. 환선굴, 대금굴. 와,
저기 보고 저기 누구 찍어?
오늘의 게스트 산임님과 머동님. <laughs> 실은 제가 게스트인데.
아, 찍는 거야?
네.
한여, 한여름에 모자가 겨울 모자 쓰고 온 사람.
겨울, 겨울 모자. 아, 막걸리 사야 되는데.
아, 여기 있어, 막걸리.
아,
가방에 있어. 기본이지, 막걸리 갖고 오는 거는.
매점이 마지막에 저 건물 매점일 거예요. 근데 지금 잘 안 열었을 것 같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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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가 있잖아. 전철 있잖아, 그렇지.
물레방, 물레방 하나 건가?
물레방아인데 고장났네. 등산로 입구는 예, 올라오시다 보면은 매표소를 지나서 쭉 올라와서 다리가 보여요. 예, 다리를 건너서 보면은 저렇게 간이 화장실이 있어요. 예, 간이 화장실 옆에 보면 예, 덕항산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저는 이, 이 여기로 올라왔습니다.
바닥 상태는 괜찮네. 적당히 뭐.
뭔가 우리, 우리,
어, 야, 자, 여기, 거기서 한번 여기 보세요. 여기 딱 거기 한번 보세요. 딱 문 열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 반대로 저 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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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면서 그리고 딱 문 여다. 그렇죠, 그렇죠.
감수봐, 기다려봐.
<laughs> 안 할 것처럼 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예, 여기 한번 보시고요. 여기 한번 보세요. 카메라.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이, 열어놔야지.
와, 초입부터 가파른, 예, 오르막길이 나옵니다. 야, 고도를 빨리 올려야 되기 때문에 가파른 길이.
뭐 먹고 있는 거야? 더워도 가는 거야. 추워도 더워도 가는 거야.
시달래. 어, 사거리 쉼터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를, 예, 저렇게 지속적인 오르막이 나옵니다. 아, 잔인해요. 아, 와, 이거 어디까지 로프 구간이야?
아유, 저기서까지야 이거. 잘 말았다.
와, 한 거의 한 사백 미터 로프 구간인 것 같은데. 야, 눈이 점점 많이 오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아, 예, 눈이 저 위에는 눈보라가 장난 아닌데.
하나만 더 찍을게, 하나만 더. 하나, 둘. 오케이, 여기 한번 쳐다보지.
와, 로프 구간이 짧은 줄 알았더니 와, 상당한데. 와, 아, 이게 또 힘들어서 또 이렇게 또 와와 한지가 또 간만인데.
잠깐 앉아 쳐요. 사다리네.
이거 저, 저, 나를 또 신기하게 만드네, 그거를.
오, 참.
선생님, 이 기분을 표현한다면
이 기분은 너무너무 좋아.
좋아요?
아까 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아주 행복한, 오늘은 행복한데.
개떡같이 힘들다고 해도
아, 사는 입맛으로 사는 거야.
아, 숨 너무
아이, 카,
드디어.
카메라를 켜면
아,
언어 순화가 되시네.
거기 잠깐 쉬었다 가요.
에, 아이고.
냄비 아직도 먹었어.
반 넘게 왔어요.
어? 야, 이거 아직도 멀었어.
아, 뭘 자꾸 멀어.
아, 씨. 이 여기 지나가고 여기 저 오면 지나가고 또 나올 거 아니야.
맞아요.
편말이.
맞아요.
아! 진짜 이거는 산이 아니라 지옥이다. 지옥.
맞아, 우리가 다 이, 이거 가지고 욕하더라고.
이 참 다 밑에서부터 재야지. 중간에 재니까. 아,
장안목 가서도 한 오백 미터 남았을 것 같은데.
햇빛은 찌는데 눈발은 이렇게 날리고. 회양목 군락지는 또 처음 보네. 다음에 좀 양지 바른데 나오면 뭐 과일이라도 하나 먹고 갈까봐요. 에.
한 개 나오면 아마도 장안목일 것 같은데.
막걸리 한 병 갖고 오셨어요?
아,
아, 제가 아, 네.
일 점 오 리터야. 일 점 오 리터가 일 점 일 리터가.
그럴 줄 알고 제가 두부김치를 준비했습니다.
어우, thanks, thanks. 아, 아,
아, 여기 딱 좋은데요? 바람도 안 불고.
인정. 아, 뭐야 또 뭐, 뭐야? 뭔 또 카톡이야? 시원해.
이건 완전 다큐. 어. 사월달에 눈보라에 돌풍. 아. 오. 오. 어. 어, 휘청휘청거려. 오.
오요. 아, 눈이 쌓였습니다. 눈이. 아, 와, 천국의 계단 올라갑니다. 오, 오, 아, 구백이십육 계단.
어, 이전에도 계단이 되게 많았었는데, 네, 여기서부터 이제 구백이십육 계단이라고 해요.
대충
와, 산을 그렇게 많이 다닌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계단이 많은 건 처음이에요. 대박.
이게 구백이십육 계단인 것 같아요. 야, 웃음만 나오네. 와, 구백이십육 계단은 대충 아파트 오십 층 높이입니다. 야, 아, 또 있네, 계단이. 계단이 또 있어. 아, 운명의 장난인가? 어, 동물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아까부터 발자국이 계속 있었어요. 으, 계단 지옥.
아, 바람도 많이 불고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네, 다시 옷을 입었습니다. 아, 아, 아이고야.
다 왔어요. 한명에서 다
아, 정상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사월 달에 이렇게 눈이 올 수 있나요? 와, 멋지기도 멋지지만 바람이랑 오르막길이 너무 심해요. 덕항산. 와, 징글징글합니다. 네? 고드름 길을 막고 있어서 우. 계단 지옥. 아, 어마어마하네요, 계단이.
어, 이제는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올라와서 사거리 쉼터예요, 여기가. 네, 사거리 쉼터에서 덕항산 정상석 있는 데까지는 네, 한 사백 미터 정도 가야 돼요. 네, 그래서 사백 미터를 가볼게요.
여기 갔다가 다시 이러는 거예요.
네. 아이고야.
다시 내려와서 환선봉으로 갑니다. 덕항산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왔고 환선봉으로 갑니다.
힘이 다 빠졌어.
아우, 어,
힘이 다 빠졌어.
아,
환선굴, 환선봉.
와 이게 뭐, 어,
나무들을 다, 다 자빠졌어, 왜. 자빠졌으면 길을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이게 눈 때문에 꺾인 건가?
정이, 정이토 끌고 다녀갖고, 씨발, 쑥쑥 자르면 되는 걸 갖고.
어, 되게 많이 자빠졌네 나무들이.
아우,
군락지.
진짜 양막길이지.
예, 이런 건 뭐 진짜 비, 비단길.
완전 입산이지, 입산길이지. 응?
예.
비단길?
<laughs> 비단길.
너무 이뻐요.
금괭이 눈 꽃이래요. 금괭이.
금갱이.
네.
어, 이쁘다 근데.
예. 꼭 가운데 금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생겼다고.
그러네. 이건 또 뭐야?
자암재에 이제 도착했고요. 네, 환선굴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내려가는데 와, 이제 눈발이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어, 이때만 해도 눈이 이렇게 많이 올 거라고 상상을 못했는데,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눈이 점점 점점 엄청 많이 내렸습니다. 사월 중순인데.
코스 난이도 중 인정. 야. 와.
뭐 어디 찍어야지?
에이, 모르겠다, 정말 진짜. 씨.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이거 제이 전망대 같은데?
제일. 아까 원래 제이고.
아, 그러네.
여기가 제일. 제일이 아마 제 생각에는 좀 가야 될 거예요. 어, 제일 전망대 맞네.
네. 가, 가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가볼까요?
다 저기 가야죠.
우! 단데요? <laughs> 네. 개나리가 얼었어.
사월의 크리스마스. 진짜.
아, 이게 이제 자연동굴 가는 길이에요.
아.
거기, 거기 끝에 보면 자연동굴 전망대가 또 있어요. 있다고 해요.
아. 저 나무가 눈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네.
아, 대박.
아, 진짜 조망 끝내준다. 눈, 눈. 와, 사월달에 눈탱이 많네.
일로 넘어갈래?
돌아갈 수 있어요?
일로 들어가잖아.
아, 돌아갈 수 있냐고.
아.
전망대.
일로, 일로 가야 돼.
돌아갈 수 있어요?
어, 일로, 일로, 일로 가자. 근데
저는 근데 그냥 돌아갈래. 사진 안 찍고.
나도 안전빵으로 가자.
뭐지 이게? 아, 안에 습기 찼다. <laughs> 안에 습기 찼어. 아,
어, 다예요?
아, 그래도 이게 보이니까. 아, 진짜 여기 날 좋았으면 되게 좋았겠다.
네.
와, 이것만 찍었더니 저것도 있네. 아이씨. 나중에 이거는 등산.
가볼까요? 오! 자.
여기요.
네.
모르는지 몰라도 얘가 이제, 그죠?
어, 눈 보라.
대박. 찍고 있어요. 그것 내가 찍을 테니까. <laughs> 찍고 있는 걸 찍을게. 오케이. 아, 이건 이제 동영상으로 찍을 수밖에 없다.
네. 오, 깜짝이야.
와, 대박이다 진짜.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 어우 씨. 대박.
이게 또 지금
와, 환선 동굴 쪽 코스로 올라갔다는 이 길로 하산길로 올라갔다가는 와, 난리 납니다. 진짜 진짜 힘듭니다. 아, 이 길이 좋지도 않고 어, 거의 진짜 가파른 길로 너덜길로 돼 있어서 너무 어렵습니다. 와, 눈비가 와서 그런지 더 길도 미끄럽고 이 코스로 등산하시는 건 비추. 예. 몰라, 안 가봤어.
근데 그, 이거, 이것도 뭐야?
이게 또 뭐지?
나, 나 닦으라고?
이, 이게 이제 환선굴 가는 것 같은데?
어, 여기가 한성 가는 거야.
잠깐 여기서 잠깐 얘기 좀 하죠.
백칠십 미터. 여기는 그냥 내려가는 거고.
그쵸.
어디로 갈까? 일로 내려가야 되나? 다 왔네. 일로네? 어?
아, 여기서 환선굴로 가는 건가 보다.
진짜.
네, 시간 관계상 환선굴은 다음에 가는 걸로 했습니다. 왜냐면 예, 또 집까지 가는 시간이 있어서 네, 간단하게 네, 식당에서 막걸리 먹고 네, 그렇게
갈 수가 없어. 앉아서, 앉아서 한 바퀴, 한 바퀴 돌려 삼십 분인데? 어?
산악회 하나 만들어야, 만들어야 되겠어, 내가.
하겠습니다.
금주 산악회.
아, 이런 길이 도가니 나가는 길인데.
이, 맞아, 맞아.
이런 길이 진짜 도가니 나가는 길.
그리고 저기, 저기 나가고, 발굽, 저기, 발, 발, 발바닥하고 저 발 앞에 있는 거 뭐야?
발가락이요?
발가락, 아. 그러면 내가 저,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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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간 거지? 다른 거는, 다른 거는 그래. 안에 산악회를 바로 상도 가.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되는 거야? 타야지, 요즘. 어?
좀 더?
자세히 보니까 이게 또
야, 차가 한 대도 없었는데 우리 차밖에 없었는데 만차네.
가 있고.
<laughs>
저, 저기, 저기, 저기 산악회 왔잖아. 좋은 산악회.
네.
그렇네요. 어느 한 대 왔을까, 좋은 산악회.
이게 물 내려오는 저 색깔이 그 저기 색깔 같아요. 저 빙하가 녹아서 내리는 물 색깔. 그렇다고 좀 해주세요. <laughs>
옛살
아니, 공짜로 갔다 온 거예요? <laughs>
이줄 식당. 아, 이제 화장실 들려야지.
네, 화장실 갔다.
화장실 가서 옷 좀 갈아입고. 오, 맞네.
네, 십 킬로미터 여섯 시간 네, 덕항산 산행을 마쳤고요. 또 막판에 또 막걸리 한 잔 먹고 무사히 귀가했습니다. 다음 산행에서 뵐게요.